안녕하세요. 전 유튜버 하서진,
어디 갖고 와.
거꾸로 했네요. 유튜버 하서진TV예요. 오늘은,
네네.
오늘은 해수욕장에서,
어차피 사건 관련된
해수욕장에 갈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let's go go go! 아, 여러분, 안 보여줘서 죄송합니다. 이미 수영을 했어요. 아, 여러분, 일단 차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까 여러분, 집에 왔거든요. 아우, 죄송합니다. 지금은 8시 46분이에요. 근데 이거 볼 거를 보고, 보는 거, 제가 볼 거 준비하면 안 될까요? 이거 볼까? 아, 뭐야. 이거로 <laughs> 캐치캐리입니까? 아, 놀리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조직 가자니 이번에
뭐 재밌을 수도 있어서 일단 할머니 이거 먹는 거 찍어도 돼? 아, 내일이 마지막이에요. 아, 내일 집에 가는 거.
또 짜증을 또 먹어요?
들켰다.
아, 들켰지? 너 들켰지?
나는 먹어야지 왜 가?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일로 와.
죄송합니다.
아유, 너 죄송할 거 없어. 그렇게 할아버지들이랑 이렇게 어울려줘서 고마워.
네.
응, 고마워.
네.
응.
<laughs> 먹고 있다.
너 많이 먹고, 너 때는 많이 먹고 해야지 잘 자라는 거야. 많이 먹고 많이 뛰어놀고 그래야지.
천천히 먹어. 괜찮아.
천천히 먹어. 네?
들켰지?
방금 먹은
왜? 뽀로로 짜장.
오, 소주 뭐 맛있는 거 먹어? 좋겠다. 맛있게 먹어?
음.
서준이가 친엄마가 보면 며칠 오, 먹는 걸 보이는 찍는 거야.
미안해서.
어야.
근데 야, 할아버지야.
예?
야, 젓가락, 이거, 애들 젓가락질 배우는 젓가락 있지?
어야.
있어요.
있어? 집에서 있어? 어. 나 이거 아까우니까 뭐, 젓가락도 막 바짝 붙잡고 오더라고.
쟤 지금 유튜브 찍어?
저기, 하나 가르쳐줄게.
나도. 유튜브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유튜브 찍고 있어? 어디서? 여기서? 아, 그러구나.
지가 먹는 거 찍고 있구만.
아, 네.
저기, 이 젓가락을 이렇게 봐봐. 아니, 이제 가르쳐줄게.
들켰대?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 봐봐. 손가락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에다가 하나는 여기 던지고, 하나는 여기 던지고, 이렇게 해놓고, 너무나 크네. 이렇게 할게. 그렇게 해가지고 해야지 여기가 그래, 그래, 그래. 잘했네. 금방 따라오네.
You have provided an incomplete Korean phrase. To give you a proper translation, please provide the full sentence or question.
그렇게 해야 젓가락질을 해더라도 힘이 있고,
유튜브 찍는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하나는 여기다, 여기 가운데 세 놓고 하나는 그 넷째 손가락에 얹어가지고 새끼 손가락하고 같이 받쳐줘야 돼.
네.
그래 이놈은 이렇게 해서 하는 거. 그래야지 힘이 있어. 뭘 집다가 떨어지질 않아. 힘이 있어가지고 꽉 집을 수가 있거든. 응. 어이, 뭐야. 이거, 나 차갑길래 깜짝 놀랐네. 응.
음.
어머니 아무것도 모르시는구나.
아,
어쩌지? 말해도 되나? 괜찮아요. 근데 실은 석진이랑 서호 씨가 사귀고 있거든요. 뭐? 누가 누구를 사겨? 어머니 옆집에 사는 서호 씨요. 그래서 저희
먹방하는 거야, 지금?
이게 저거 아니야?
뭐?
저기 로또 하나를 줬는데 그래 받았는 게 당첨됐어. 그래가지고 갈등이 지는 거죠.
맞아요. 여기 그러면 그거야지, 그게.
<laughs> 아이고. 아니, 줬는 도 그렇고 받는 도 그렇고 그거는 적당히 합의가 이게 가졌다고 해서 그러면 혼자 먹으려고 그러고 줬다고 해서 지가 지키라고 그러고 이게 틀렸지.
뭐 그래.
서로 합의를 해서 적당히 해야지. 근데 그걸 가지고 에휴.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땀나서.
물로 요거만 닦아.
얼굴도 그냥 닦은 거예요.
어.
세세
세세한 거예요.
까만 양식이고요.
어.
심장 소리가 들릴 텐데. 들리시죠?
아우, 어우, 얼굴 공개해서 죄송합니다.
한번 찍는 응? 응, 그만. 충전 그래.
그러네요. 54살 임신이가 되셨대요. 우리 병원 최고령 산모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축하드려요.
다 먹었습니다. 끝.